안녕하세요. 저는 20년도 하반기 대교단 교육지원부 부장 김슬기입니다. 여기 귀여운 무지인형이 저를 대신해서 교육지원부의 이모저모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교육지원부가 하는 업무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교육기부 문화 확산을 위한 자료 제작 및 교육기부 사업 매뉴얼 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 학기 동안 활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볼까요? 교육지원부는 크게 두 팀으로 나뉘어 업무를 진행합니다. 카드뉴스 팀과 에디쉐어 팀인데요. 카드뉴스 팀은 대학생 교육기부자들을 위한 유용한 정보들을 모아 학기에 두 번씩 제작하고 있습니다. 20년도 하반기 제작 카드뉴스인데요. 저희 부서라서가 아니라 정말 잘 만든 것 같지 않나요? 다음으로 에디쉐어는 대학생 교육기부 사례들을 예비 대학생 교육기부자들과 공유하기 위한 교육기부 사례집입니다. 교육기부 참여자 인터뷰 후 내용을 재구성하여 제작하고 있습니다. 20년 하반기에 새로 신설된 팀으로 이전까지 발간했던 계절지 에디레터 사업에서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보완해서 고안한 사업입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도 1호를 제작 중에 있는데요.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쯤엔 대교단 SNS 및 블로그에 업로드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외에도 교육지원부는 교육기부 사업 매뉴얼 제작 활동을 합니다. 지난 학기에는 한국과학창의재단의 온라인 교육기부 매뉴얼과 온라인 멘토링을 위한 줌 매뉴얼을 제작하였습니다. 교육지원부는 대학생 교육기부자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여 교육기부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노력하는 부서입니다. 교육지원부에서는 교육기부에 열정 넘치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업무에 대한 설명이 길었는데요. 그럼 20년도 교육지원부의 하반기 활동을 조금 들여다볼까요? 첫 행사는 17기 발대식이었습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했었는데요. 대교단에 대해 자세히 알게 되는 행사였답니다. 마지막에 진행한 진진가 게임으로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반기에는 대체로 온라인 회의를 진행하였는데요. 실제로 만나진 못했지만 줌을 사용하여 얼굴도 익히고 서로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희가 놀기만 한 건 아니고 업무도 열심히 했는데요. 카드뉴스와 에디쉐어는 대교단 SNS나 블로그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계속 만나지 못하는 점이 아쉬워서 랜선 술자리도 두 번 가졌답니다. 서로 안주 자랑도 하고 부원들과 화면을 보며 짠도 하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중간고사가 끝난 이후에는 정모를 한번 했습니다. 활동 시작하고 2달 만에 서로 만나서 처음엔 어색했지만 무척 재밌었답니다. 11월 17일은 정말 역사적인 날인데요. 교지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오프라인 회의를 한 날입니다. 회의 전에는 다 같이 모여 이미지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 정말 잘 나온 것 같죠? 사진을 찍고 부랴부랴 회의하러 갔어요. 오프라인으로 회의를 하니 확실히 좋은 피드백들이 많이 나와서 좋았답니다. 열심히 온라인 회의에 참여 중인 무지예요. 오늘은 17기 임원진을 선출하는 날인데요. 우리 17기 아가들이 언제 저렇게 쑥쑥 자랐는지. 회의를 8시에 시작했는데 회의 끝난 시간이 10시였어요. 임원진 선출에 TF팀 업무 마무리까지 역대급으로 길었던 회의였네요. 지금까지 교육지원부 브이로그였습니다. 여러분, 대교단 교육지원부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